안녕하십니까. 치악산 묘목농장 성효열입니다. 저희 묘목농장을 많이 이용해 주신 관계기관 및 어, 전국의 농장, 산림조합 관계 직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먼저 번에 침엽수로 이어서 이번에는 제가 어, 엄나무 어, 실생주 씨앗 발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오늘 따라서 저희들이 이제 씨앗을 발아시켜 가지고 이제 이 년 만에 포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이제 요 밑에 여기 이제 어, 씨앗 발아를 시킨 겁니다. 이제 씨앗 발아는 이 년 발아가 있고, 매장해 가지고 이 년 발아가 있고, 또 당년 항산처리나 기타 방법으로 해서 당년 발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걸 해가지고 포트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이제 요거 요거까지 다 하고 이제 저 묶어서 저놈을 다 써야 돼.
이제 포트 작업을 해가지고 일 년 더 키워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에도 나가고 내년에도 이제 출하할 예정입니다. 그 요거가 지금 한 전부 다가 정확한 수량은 안 되지만 뭐 연중으로 따지보면은 약 한 오만 주에서 한 팔만 주 정도가 이렇게 생산이 될 겁니다. 그 지금 오늘 지금 포트 작업이 만 한 몇천 개 정도 돼가 있습니다. 저 뒤에 보시면은 이십구짜리 포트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실생주 아니고 뿌리 이제 음, 건삽으로 하는 어, 엄나무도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주로 요즘에는 어, 가시 없는 엄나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들도 일 년에 한 몇만 주 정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전에는 이게 뭐 한 이삼십만 주씩 했지만은 원래는 뭐 한 오만 주에서 한 칠만 주 정도 이렇게 될란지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십구짜리 포트는 오늘 하, 어제 오늘 한 며칠이야 지금 저희 집에 이제 참 도와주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어, 좀 하, 열심히 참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뿌리가 이제 요렇게 어제 이제 요렇게 다 이제 어, 뭐 저 서울 그 다음에 뭐 기타 지역에 여기 이제 저희들 나가고 난 이제 상품으로 이제 지금 저희들이 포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포트 작업을 하려면 이십구짜리 이제 포트를 이제 이렇게 상토 상토를 갖다 이렇게 다 해야 됩니다. 이십구입니다. 이십구. 요거는 이제 상토를 삽목 상토하고는 조금 질이 틀립니다. 요거는 즉 말해서 약간의 그 저 유효 성분의 비료가 좀 있습니다. 이게 영양분이 좀 있는 거를 해야만이 되는 겁니다. 요거는. 그래서 이제 뭐 <laughs> 요거 뭐 요대 요, 요 피알을 해줘도 되, 되네요. 비타민 종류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원예용 상토 그런 거로 가지고 하고, 이제 여기에 이제 상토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십구짜리를 이제 요렇게 요렇게 참 이거 뭐 인력 손이 아주 많이 갑니다. 전부 이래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거 뭐 만 개를 한다는 게, 그 이십구짜리 오백 개를 해야 만 개입니다. 만 개. 그래 이제 만 개를 이제 해가지고 저 뒤에 이제 저렇게 이제 해가지고 지금 정도 삼월 달에 원래로 하면은 차광막을 해야 되는데, 차광막, 차광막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아주 엷은 보온 덮개를 지금은 해야 되는데, 여기는 수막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온 덮개를 뭐 그렇게 안 해줘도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이렇게 쭉 해가지고 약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삼십 일 정도, 한 달 정도 놔줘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뿌리가 또 다시 이제, 이제 예, 발근이 돼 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물 주는 방법도 역시 침엽수하고 뭐 물 주는 방법은 약간 좀 비슷합니다. 요 지금, 아, 물로 주고 있는, 있지만 물을 처음에 좀 한번 살짝 또 주고, 또 두 번째 또 한번 또 살짝 주고, 세 번 한번 주고, 그 다음에 네 번, 다섯 번째 이렇게 흠뻑 줍니다. 흠뻑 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추울 때는 아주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차광막만 덮어 가지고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에, 놔둬야 됩니다. 그래 물론 이제 요, 저, 요렇게 포트에 지금은 우리는 요 실생주, 일 년생 실생주를 포트 작업을 하고 있지만은 근사 뿌리로가 하는 거는 여기다가 바로 꽂아 가지고 바로 차광막을 덮어 가지고 그거는 삼월 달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지금은 요거는 여기 이제 요 크면은 이 년생이 됩니다. 이 년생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밭에서도 하면 노지에서도 가능합니다. 그런데 노지에서 하면은 풀을 매야 되기 때문에 요즘에 인건비가 비싸 가지고 인건비가 많이 나갑니다. 네, 감사합니다.